시편 삼십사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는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죄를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 종들의 영혼을 구속하시나니 저에게 피하는 자는 다 죄를 받는, 받지 아니하리로다. 저에게 피하는 자는 다 죄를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 제가 번역한 것은요, 이십 절, 그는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하나도 꺾이지 않게. 그 나쁜 악은 죽게 됩니다. 그러므로 의인을 미워하고 있는 자들은 죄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몸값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죄가 없습니다. 그 아버지 되는 하나님께 피하는 모든 자들은. 이십 절부터요. 다시 그는 그의 모든 뼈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 그것들이, 그것들이요. 뼈를 말하죠. 하나도 꺾이지 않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되 자기 백성의 본질적인 모습을 파손하지 않게 보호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잘 행할 수 있도록 보호하신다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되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놀고 먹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지 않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 존재하게 한 그 목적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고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 그 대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뼈가 꺾이지 않음을 드러내는 말씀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나쁜 악은 죽게 됩니다. 그러므로 의인을 미워하고 있는 그들은 죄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벌하시고 고통을 주는 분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사랑하시며 모든 인간을 목적에 따라 창조하셨기에 그 목적을 성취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께 반역하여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마음의 옳은 대로 행하며 불순종의 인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영생의 길로 가지 않고 자신이 선택한 사망의 길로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인간은 하나님께 주신 벌에 의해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자기 잘못된 선택에 따라 죽게 되는 그것이라는 성경 말씀이 정확한 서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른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을, 바른 빼고, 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이 벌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은 창조 질서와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을 성취하기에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을 방해하는 사람은 미워하는 사람이죠. 의인을 미워하는 사람이죠. 의인을 미워하는 사람은 훼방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는 그것은, 요 회자가 아닌가 봐요. 훼방하는 그것으로 악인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며, 어, 방해하는 사람, 이렇게 갑시다. 예, 방해하는 사람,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는 그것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는 그것으로 악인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며, 이 악인은 스스로 벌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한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하나님의 역사를 역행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그 대속을 인정하지 않고 십자가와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은 그 영혼이 영원히 구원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의인을 미워하기에 벌을 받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몸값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죄가 없습니다. 그 아버지 되는 하나님께 피하는 모든 자들은, 그러니까 그 아버지 되는 하나님께 피하는 모든 자들은 그들은 죄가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몸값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예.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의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역사를 통해 자유롭게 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뜻을 따르는 사람은 설사 죄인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뜻을 따르는 자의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로 온전하게 덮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건 사람 앞에 서건, 제 말투가 좀 나오죠? 죄를 범한 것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주님을 만나기 전과 과거에 붙들리지 않았습니다. 전에 과거에, 그러나 인간은 주님을 만나기 전에 그 과거에 붙들려 있지 않습니다.
붙들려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과거의 모든 잘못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기억지 않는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피하는 모든 자는 자들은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도 파손되지 않게 보호하셨습니다. 여기서요. 여기, 여기서 여기서 하나님께 피하는 것, 여기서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께서 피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자기가 그 십자가에 죽은 것과 자기가 그 부활의 새 생명 곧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것을 믿는 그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도 파손되지 않게 보호하십니다. 말씀이 주는 교훈을 생각해 보면은요, 하나님은 그리스도인의 본질을 보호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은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악인은 스스로 자멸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종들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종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한 모든 죄를 덮어놓고 기억지도 않으십니다. 우리의 죄를 도말하셨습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제 말이 아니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도말하시고 기억지도 않는다는 말씀을 붙들고 승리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아멘.